좋은 것 같고요. 삼면이 참 산으로 둘러싸인 아늑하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좋은 동네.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영양이는 두메산골이다 보니까 터가 별로 안 좋아요. 우리 마을이 역촌 비슷하게 빈대피 비주가 있어갖고 오늘 이 마을을 보니까 아이고 이 터가 참 좋은 터에 이 마을 주민이 살고 계시구나 이런 생각 들었습니다. 어, 저는 원래 역사, 원래 법학을 했습니다만은 어, 나중에 이제 법학을 포기하고 역사를 다시 해가지고 석박사를 역사를 했습니다. 불교 역사를 했고요. 다시 공부를 내가 대전대에서 다시 또 동양철학으로 이 박사를 마쳐갖고 에, 제가 공부할 팔자인 것 같아요. 저는 우리, 제가 우리 영양 두배산골에 가난한 집안에 태어나가지고 제가 우리 형제가 열한 명입니다. 제가 열째로 태어났어요. 축구 넘버 텐. 내가 태어나니까 아홉 명이나 있더라고. 돌아보겠더라고. 없는 집 구석이 큰일 났다 이거. 이래 살다가 나는 먹거리가 하나도 없겠는데 시골에 농타도 없고 제가 그러니까 농사를 담배 농사를 많이 지었습니다. 어릴 때 그죠? 우리 경북의 담배 농사, 고추. 어릴 때 담배 농사 저도 담배 지게 지고 말이 항토집에 많이 옮겨 다녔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운명의 장난으로 어, 고학을 해가 부산에 열 살 때 내려가가지고 제가 부산서 초중고등학교를 나왔어요. 말투가 경상도 말, 남도 말투가 좀 많이 날 겁니다. 부산 쪽에. 그래서 저도 검정고시 했습니다. 아, 스물여섯 살에 어, 서울에서 고생 좀 하다가 스물여섯 살에 대학을 늦게 갔어요. 그래갖고 처음에 머리 깎으려고 절에도 가고 막 그랬는데 내보고 머리 깎으면 좋다더라고. 그래서 하다가 우연찮게 막 공부하다가 고시학원 한국사 강의를 했습니다. 제가 역사 강의를 잘해요. 고시학원에서 강의했습니다. 한국사, 중국사. 그러다가 이제 뜻한바가 있어 스님이 자꾸 내보고 전생에 공부를 많이 했다고, 니는 사주 공부를 하면 잘한다. 이렇게 사주 공부를 했더만은, 막 지금은 역사, 에, 법학도 다 포기하고 지금 이제 동양 철학자로서 남은 미래를 봐주는 사람으로 활약하고 있고, 제가 일 년에 몇백 번씩 외부 특강을 많이 납니다. 그래서 신문에 대구의 영남일보 매일신문 아시죠? 거기 이천구 년부터 칼럼을 썼었어요. 자, 그러다 이제 이천사 년에 우여곡절 끝에 마흔 살에 교수가 됐어요. 아, 참 그때 눈물을 많이 흘렸습니다. 감동스러워갖고. 어? 그래가지고 제가, 아, 예, 제가 옛날을 생각해 보니까 고등학교 때 졸업도, 졸업장도 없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어떻든 간에 어엿하게 이제 박사과정도 두 개 마치고 그게 왜 그런가 이렇게 막 제 팔자에 학문복이 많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저는 결혼을 이제 늦게 했습니다. 결혼을 마흔세 살에 결혼해가지고 우리 동료 교수 만나가지고 이만갑 회장님의 막내딸하고 결혼했어요.
예, 이름도 참 잘 지었어요. 우리 왜 네 이름이 성자고 이러니까 아버지가 그때 딸, 이 우리 처가를 보니까 아들 하나 놓고 딸딸이 했더라. 딸딸이 집이더라고. 아들 하나 놓고 딸, 딸 놓으니까 또 딸인 거야. 장인이, 장인이 외동아들인데 우리 처가가 보니까 손이 귀한 집안이더라고요. 경주이지. 그래갖고 남자를 이기라 해갖고 아들 자자에 이길 성자 해갖고 이름을 이성자라고 짓다고. 참 내가 그래갖고 이름 바꿔라. 이길 성자가 뭐고, 예? 자비로울 자자로 바꾸든지 해라 이랬는데, 어쨌든 간에 우리 집사람은 학교 교수로 있고 같이 교수 생활하다 눈 맞아가 결혼했습니다.
음.
그리고 저는 이제 프리랜서로 교수 생활 때려치우고 이제 마침 안동에서 제가 활약을 했는데요. 방송 강의를 한 몇 년 했었어요.
오.
그냥 반응이 좋아가지고 학교 때려치우고 프리랜서로 다니니까 전국적으로 외부 강의하고, 작년에는 뭐 중국에서도 강의도 하고 그랬습니다. 올해도 중국 갑니다.
음.
칭다오에 세계 한의무역협회. 그래서 제가 운이 오긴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인간이라는 게 운명이라고 합니다. 운명. 운명. 운명이 뭐냐? 사람은 운도 있고 명도 있는 거예요. 명은 뭐냐? 타고난 명. 명. 이 타고난 명이 어떤 운으로 가느냐? 예? 타고난 명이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이 어떻게 타고났습니까? 예? 어떻게 태어났어요? 내가 태어나고 싶어 태어났습니까? 아니면 부모의 의지에서 태어났습니까? 부모가 낳았어요? 그러면 여러분 의지는 하나도 없네? 예? 뭐야? 완전히 부모의 의지 난 거예요? 그게 아닙니다. 부모의 의지도 많지만은 나의 의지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그걸 설명해 드리겠어요. 자, 우리가 어떻게 태어나는가 봅시다. 어떻든 간에 방금 말씀대로 어떤 집안이 있습니다. 동양학에서는 세 가지를 잘 타고나야 돼요. 하늘의 에너지를 잘 타고나야 돼요. 하늘의 에너지. 이게 뭐야? 여기 사주팔자야. 사주팔자. 아니, 그럼 사주팔자가 뭐냐 이거야. 사주팔자는요, 아버지하고 엄마가 눈이 맞아봤어. 근데 이제 옛날에 눈 맞는 방법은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어디 같이 등산 가다가 숲속에서 눈이 맞아갖고 합궁하는 경우도 있고, 뭐 가끔 드라마나 영화에 나옵니다만 물레방아에서 눈 맞아갖고 합궁하는 경우도 있고 다양합니다. 그죠? 집에 사는 경우도 있고 신혼집에 사는 경우도 있고 다양합니다만, 어떻든 간에 아버지 엄마가 내 태어나기 구 개월 전에 합궁을 해갖고 만들어지죠. 그걸 뭐라고 하느냐? 입태라고 합니다. 입태.
내의 영혼과 육체가 만들어지기 시작하죠. 구 개월 전에. 그래갖고 이게 구 개월 딱 지나가지고 이 세상에 나라는 존재가 태어난다 이거죠. 근데 태어났는데 엄마 자궁에서 탯줄 딱 떼고 태어났을 때 그러면 내 팔자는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응? 그냥 엄마 배에서 태어났다고 그 팔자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반드시 울음을 터뜨려야 됩니다. 울어야 됩니다. 태어났는데 안 운다. 그러면 아직까지 하늘에 흐르고 있는 기운이 자기 몸에 안 들어왔어요. 반드시 울음을 터뜨리면서 호흡을 해야 됩니다. 호흡. 그래서 사람은 뭡니까? 목숨이 뭡니까? 호흡이 호흡. 찰나가 인간의 목숨이 호흡이 가파르면 이 그 죽음으로 간다고 봐야 돼. 호흡이 좋아야 돼요. 예? 그래가 딱 태어났는데 이게 연월일시가 만들어집니다. 연월일시가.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 네이버에 아 이거는 아까 그 틀은 거는 내가.